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 이사야 40장 28절 말씀. 이사야 40장의 핵심은 27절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이상한 질문들을 던지십니다. 야곱아, 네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네 송사는 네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그들은 하나님이 이미 자기들을 잊어버리셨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하나님은 그들의 불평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들의 대화를 들으시며 그들의 생각을 읽고 계셨습니다. 자기 백성이 끔찍한 고통에 처했는데 하나님은 마냥 손을 놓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눈이 멀어서 못 보시거나 공의는 나 몰라라 하는 분이라 신경 쓰지 않으시거나 힘이 없어서 그들을 구해주시지 못하는 것 아닌가? 이러한 불평은 우리 현대인들의 귀에도 익숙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그들의 질문에 반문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왜 하나님은 그냥 손 놓고 계십니까? 라고 묻자 하나님은 왜 그렇게 묻느냐고 대답하십니다. 그런 다음에는 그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고통을 넘어 하나님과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게 하십니다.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분에 대한 두 가지 서로 보완되는 진리를 강조해야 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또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신 여호와 하나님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니 창조주는 지식과 정의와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두 번째 진리는 첫 번째 진리를 보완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또한 이스라엘과 엄숙한 언약을 맺고 그들을 향한 변치 않는 사랑을 지키실 주님이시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40장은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심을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라는 핵심 질문을 두 차례나 던지십니다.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인 동시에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것이 그 답입니다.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할 수 없듯이 언약의 하나님의 사랑도 의심할 수 없습니다. 이 같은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을 굳게 붙들지 않는다면 필립스가 말했듯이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 작은 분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40장 18절부터 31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